대화의 판은 깨졌습니다. 완전히 깨졌다고 봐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김정은은 칠월 이십칠일 북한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종전협정의 날을 전쟁 승리의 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 칠월 이십칠일 육십칠 주년을 맞으면서 제육 차 전국 노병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그것까지는 좋습니다. 뭐 노병대회를 개최하던 전승절을 기념하던 그것은 북한이 자기네들 나름대로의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 전승절이기 때문에 그런 회의를 개최한다고 해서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노병대회에서 김정은이 직접 연설을 했습니다. 그 연설문이 그야말로 가관이었습니다. 핵무기를 포기하겠다고 했다는 김정은이 오히려 핵무기를 계속 발전시켜왔고 핵보유국으로서의 길을 걸어왔다고 천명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핵무기를 폐기할 의사가 조금도 없다는 것을 그 속내를 드디어 전 세계에 드러낸 날이 되었습니다. 한번 김정은의 연설문 요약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정은은 연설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믿음직하고 효과적인 자위적 핵 억제력으로 하여 이 땅에 더는 전쟁이라는 말은 없을 것이며 우리 국가의 안전과 미래는 영원히 굳건하게 담보될 것이라. 다음 연설을 보겠습니다. 이제는 비로소 제국주의 반동들과 적대 세력들이 그 어떤 형태의 고강도 압박과 군사적 위협 공갈에도 끄떡없이 우리 스스로를 믿음직하게 지킬 수 있게 변했다. 천구백오십 년대의 전쟁과 같은 고통과 아픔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전쟁 그 자체를 방지하고 억제할 수 있는 절대적 힘을 가져야 했기에 남들 같으면 백 번도 더 쓰러지고 주저앉았을 험로 역경을 뚫고 온갖 압박과 도전들을 강인하게 이겨내며 우리는 핵 보유국으로의 자기 발전의 길을 걸어왔다. 이제는 비로소 제국주의 반동들과 적대 세력들이 그 어떤 형태의 고강도 압박과 군사적 위협 공갈에도 끄떡없이 우리 스스로를 믿음직하게 지킬 수 있게 변했다. 전쟁은 넘볼 수 있는 상대와만 할 수 있는 무력 충돌이다. 이제는 그 누구도 우리를 넘보지 못한다. 넘본다면 그 대가를 단단히 치르게 할 것이다. 이것이 김정은이 노병대에서 한 핵무기와 관련한 김정은의 입장, 북한의 입장을 전 세계에 천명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적들이 우리를 넘볼 수 있을 때에만 전쟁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육이오 전쟁을 일으킨 김일성은 한국을 넘볼 수 있는 나라로 봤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침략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침략은 미국과 유엔군에 의해서 좌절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북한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데 지금 김정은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이란 상대가 다른 상대를 넘볼 수 있을 때만 전쟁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또 침공을 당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남과 북의 전력을 대비해보면 우리는 북한의 엄청난 열세에 놓여 있습니다. 그것도 비대칭 무력은 완전하게 열세에 몰려 있습니다. 미사일 비롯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중단거리 미사일, 생화학 무기, 거기에 이제는 핵무기까지 보유한 북한입니다. 이제는 우리 한국을 만만하게 넘볼 수 있는 나라가 됐다는 것입니다. 즉 자기들이 언제든지 침공을 할 수 있다고 스스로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거꾸로 미국은 이제는 북한을 함부로 넘볼 수 없는 나라가 됐다고 호언장담하고 있습니다. 즉 핵무기 약 백여 개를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한국을 우리 마음대로 침공도 할 수 있고 넘볼 수도 있지만 미국은 반대로 우리를 넘볼 수 없는 그런 강대국, 핵보유국이 됐다는 것을 전 세계에 천명한 것입니다. 판은 깨졌습니다. 칠월 이십삼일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닉슨 기념관 앞에서 이런 연설을 합니다. 공산주의자 중국과 우리는 끝까지 싸워 승리할 것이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미국의 권력서의 삼 위에 있는 막강한 파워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분이 중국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즉 연설문의 제목도 주-, 공산주의 중국과 자유세계의 미래라는 제목으로 연설을 하면서 공산주의 독재의 향수에 젖어있는 시진핑이라고 했고, 중국 국가라는 말은 단 한 번도 쓰지 않았으며 중국 국가 주석이라는 말도 쓰지 않았습니다. 공산주의자, 공산당 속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공산주의자들과는 끝까지 싸워서 이기겠다고 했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이렇게 연설합니다. 중국 공산당의 도전으로부터 자유를 확보하는 것이 우리 시대의 사명이며 미국은 이에 앞장서겠다. 파산한 전체주의 이데올로기 진짜 신봉자, 세계 패권 장악에 나선 새로운 전체주의 독재의 국가라고 단언했습니다. 시진핑을 전체주의 독재자라는 뜻입니다. 전체주의에 몰입한 독재자. 이것은 시진핑 주석에게만 한 이야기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시진핑과 김정은을 비교하면 김정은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비록 핵무기를 백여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중국은 지 투 국가입니다. 그런데 이 지 투 국가로 불리는 중국을 상대로 절대로 싸움에서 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전체주의에 몰입되어 있는 독재국가와 싸워서 이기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이제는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아, 저는 이 연설을 듣고 속에 얹힌 체중이 쫙 내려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 전 이렇게 시원한 정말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려는 자유 세력의 의지에 힘을 실어주는 연설이었습니다. 자유세계는 결코 죽지 않았습니다. 자유와 그리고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시장경제는 절대로 전체주의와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지투인 중국 공산당과 끝까지 싸워서 이기겠다는 것은 김정은도 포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은 결국은 김정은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즉 김정은은 독재 정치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체주의의 전제 군주국가로서의 악랄한 독재 체제를 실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진핑 주석보다 더한 군주적인 독재 체제를 감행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북한이고 김정은입니다. 시진핑은 그래도 공산당 집단 지도체제, 약 그나마 집단 지도체제를 통해서 중국을 이끌어가고 있지만 북한은 아닙니다. 오직 독재자 김정은에 의해서 이천오백만의 운명이 왔다 갔다 할 뿐만 아니라 북한에 있는 정치국 상무위원들은 다 허수아비나 마찬가지입니다. 중국보다 더 심한 전체주의와 전제주의 독재를 감행하는 나라가 바로 북한이고 김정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폼페이오 장관의 이번 연설은 바로 김정은에게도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무너지고 중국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바뀐다면 북한의 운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언젠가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해체되고 중국에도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가 이루어진다면 북한은 그 날이 바로 멸망하는 날일 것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한 개인으로서의 한 연설이 결코 아닙니다. 미국의 서열 삼 위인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이야기했다는 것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제가 판이 깨졌다는 것은 바로 이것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이 연설을 아마 김정은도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연설문을 모두 연구했을 것입니다. 거기서 아마 충격을 받았는지도 모릅니다. 김정은은 노병대회에서 핵 보유국의 지위를 더욱 높이고 전쟁 억지력으로서 핵무력을 더욱 강화시켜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핵 보유국이 됐다고도 했습니다. 핵이 없는 나라는 얼마든지 넘볼 수 있다는 말도 됩니다. 이 김정은의 이번 연설은 바로 폼페이오 장관의 연설에 대한 답변으로 저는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과 북한 대화의 판은 이미 깨졌습니다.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미동맹은 가장 중요한 동맹일 뿐만 아니라 자유세계를 지키기 위한 최고의 동맹이라고 했습니다. 이 한미동맹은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군을 철수하라고 반미 구호를 외치면서 미국 대사관 앞에서 매일과 같이 시위를 벌이고 있는 종북, 친북, 좌파 세력들이 외치는 구호에 대한 답변이기도 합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미군을 나가라고 하고 반미 구호를 외친다고 해도 우리는 한미동맹을 절대로 깨지 않고 자유세계를 지켜나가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선언과 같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 땅에서 미군을 아무리 철거하라고 친북, 종북, 좌파 세력들이 시위를 벌리고 구호를 외쳐대도 도로 아미타불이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나마 희망을 걸고 있던 좌파 정부도, 특히 반미 세력에 희망을 걸고 있던 좌파 세력, 그래서 거기를 믿고 이 좌파 세력에 의지해서 주한미군 방위비 협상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는 이 정부도 이제는 미국 대통령이 한 한미동맹 강화와 자유세계를 지키는 최전선인 한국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이 발언에 아마 허탈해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허탈해하고 가장 당황한 것은 바로 북한이고 김정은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미국과 북한, 트럼프와 김정은은 각각 각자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의 이 연설은 그냥 연설이 아닙니다. 중국을 겨냥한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전체주의, 즉 사회주의 독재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중국에 대한 선전포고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냥 개인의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마 북한 여기에 깜짝 놀랐을 겁니다. 저렇게 강경한 미국을 보고 지투라고 하는 중국에도 저렇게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하물며 북한 백여 개의 핵폭탄이 아니라 천여 개의 핵폭탄을 가지고 있더라도 미국의 상대가 절대 될 수 없다는 것, 김정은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미 미국과 북한의 대화의 판은 깨졌습니다. 완전히 깨졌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김정은은 이제 자기 결심대로 할 것입니다. 엄청난 군사적 도발, 우리는 예견해야 됩니다. 그리고 군사적 도발을 감행함으로써 자기의 존재감, 그리고 북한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할 것입니다. 이미 판이 깨진 상황에서 김정은이 그냥 주저앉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군사적 도발은 결국 김정은의 몰락과 북한 정권의 몰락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김정은이 또다시 오판하여 군사적 도발을 감행한다면, 다시 말씀드리면 핵무기 실험이나 아니면 대륙간 탄도미사일 또 에스엘비엠과 같은 전략무기를 발사한다면 화염과 분노라는 말로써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칠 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북한이 지도상에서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걸 김정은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기 하나 없어지면 되는데 왜 애매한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들을 사지로 몰아넣는다면 바로 역사의 죄인, 민족 앞에 씻을 수 없는 죄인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저희 대동강 오리불고기를 찾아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또 많이 전파해 주시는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